안녕하세요. 이슈파이터 장진섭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우리 사회 이슈를 알아보고 그 이슈에 대해 심층적으로 분석해 주실 이슈 파이터를 초대하여 속속들이 알아보는 시간, 이슈파이터. 오늘의 이슈파이터 조성천 변호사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
믿거나 말거나 대전 최고 미남 변호사 조성천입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대전 최고의 미남 변호사 그걸 뺐네요.
네네네네.
예, 예, 예.
네, 뭐,
그래서 그냥 본인 입으로 하셨어요?
뭐, 뭐 아이콘이잖아요.
어, 어, 뭐 또. 아니, 그러니까요.
네.
뭐, 이제는 뭐, 낯 뜨겁거나 전혀 그렇지 않죠?
자기 홍보 시대잖아요.
<laughs> 예. 오늘 머리 잘 넘어가셨어요.
<laughs> 네.
이렇게.
아, 네.
<laughs> 자, 오늘의 이슈. 한국형 제시카법이 만들어집니다. 고위험 성범죄자로부터 국민을 보호한다. 자, 어떤 내용인가요?
네. 요새 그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막 적극적인 일을 많이 벌이잖아요.
네.
어, 네네네. 그래서 일월 이십육일에 이제 대통령한테 법무부 추진 과제를 보고하는데, 어, 첫 번째 핵심이 범죄로부터 안전한 나라 실현이다.
네네네. 어.
근데 이제 그래서 이 거기에 대한 대책으로 한국형 제시카법 도입을 어 이제 국회 오월에 제출하겠다 이렇게 보고를 한 것이죠.
예, 예, 예. 예. 예, 예.
네네.
그 한국형 제시카법.
네.
자, 제시카. 어떤 사람인지부터 먼저 간단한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네네. 제시카는 이제 그 이천오 년에 미국 플로리다주에서 이제 아동 성폭행 살해 사건이 벌어졌는데 그 사건의 피해자 이름입니다.
예. 아. 예.
그런데 이제 이 가해자가 모범수로 이제 빨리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제시카의 아버지가 정부에 이제 성토를 한 것이죠.
아.
이렇게 지금 성범죄자를 이렇게 엄격하게 관리해달라 이렇게 요구를 해가지고 이때 이제 피해자 이름을 본따서 제시카법이 이제 제정이 된 것이고 현재 미국의 한 삼십 개 이상 주가 이제 시행 중입니다.
예. 예. 어, 이 사건으로 인해서 그 미국의 여러 주에서 이 법이 지금 실행이 된 거잖아요.
네네네. 네, 시행되고 있죠. 네.
아, 그 법의, 법의 내용, 어떤 내용이 가장 그 핵심적으로 있는지.
네. 그러니까 지금 한국형 제시카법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원래 미국의 제시카법은 어 이제 학교나 공원으로부터 이천 피트, 그러니까 육백십 미터 이상 떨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네.
거주지가. 그러니까 성폭, 성폭행 전과자의 거주지가 학교나 공원으로부터 육백십 미터 이상 떨어져야 된다는 게 이제 원래 미국의 제시카법인데, 한국형 제시카법은 미국의 제시카법하고 뭐가 다르냐면은, 어, 공원을 일단 뺐어요.
음. 예, 예, 예. 예.
왜냐면 우리, 우리나라에 공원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공원이 많기 때문에 공원을 뺐고, 어, 미국은 육백십 미터지만 우리나라는 오백 미터.
예, 예.
어, 뭐 초중고등학교, 어린이집, 뭐 유치원 등, 네.
음. 아, 한국 지형이나 한국 상황에 맞춘 제시카법이다라는 이야기네요.
네네. 그래서 오백 미터 이내 살지 못하도록 거주를 제한하는 내용인 것이죠.
네네네.
네네.
예.
그 백 미터를 줄였다고 그것도 또 문제 뭐 삼는 사람은 없나요?
<laughs> 일단은 이 논의가 왜 나온 것이냐면은 조두순 아시잖아요.
아, 그렇죠.
뭐 이슈가 많이 됐잖아요.
예, 예, 예.
조두순이 출소해서, 조두순은 아동 성, 성범죄자죠.
엔번방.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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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그래서 네네네.
조수빈하고 헷갈렸습니다. <laughs> 예.
조두순이 이제 출소를 해서 안산, 안산에 사는데 이제 불안하다 이렇게 막 해서 이슈가 됐잖아요.
네네네. 아, 예.
그래서 이때 막 성, 그 청원 경찰도 도입하고 막 문제가 많았잖아요. 이런 문제의식이 반영돼서 지금 이제 이런 한국형 제시카법 얘기가 나온 것이고, 어, 다만 이제 그러면 취지, 취지를 반대할 사람은 없을 것 같은데, 과연 성범죄자라고 해서 무조건 하는 것이냐 이런 문제가 나오는데요.
그랬습니다. 예. 예.
지금 이 한국형 제시카법에서 논의하는 것은 고위험, 고위험 성범죄자입니다.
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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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범이나 삼범 이상이 된다든지.
네. 그래서 이제 반복적으로 성범죄를 저지른 사람 또는 십삼 세 미만 어린애들, 십삼 세 미만 아동 대상 성범죄자 이런 사람들 대상으로 한 것이에요.
예, 예, 예. 그렇죠. 음,
그러니까 뭐 우리가 그냥 뭐 강제추행이나 이런 한 번 했다 이런 사람들은 지금 논의 대상이 아니고요.
음, 예, 예, 예.
이제 반복적이고 십삼 세 미만 아동 성범죄자를 대상으로 대상을 한정하는 것이죠.
음, 예,
그러니까 이게 뭐 오용되거나 남용된다고 쉽게 보기는 어렵겠죠. 대상이 한정되어 있는 것이고 하기 때문에
예. 그럼 우리나라에서는 어느 정도까지 좀 진행이 됐나요? 어떻게 지금 얘기가 어느 정도까지 되고 있는 거죠? 아니면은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지금 막 이야기만 꺼낸 정도인가요?
지금 이제 네네네 오월에
사실 제시카법이라는 이야기를 저희들도 뭐 언론을 통해서라든지 몇 번 나온 적은 있거든요.
네 오월에 이제 국회에 이제 법안을 법무부가 제출한다는 거고요. 이제 이러이러한 내용으로 제출하겠다 이제 지금 입법에 대한 예고, 일종의 입법 예고를 한 것이죠.
예. 네.
어, 그런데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이제 문제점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 첫 번째 이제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에서는 범죄자라고 해서 거주 이전에, 헌법상 거주 이전의 자유가 있는데 맘대로 그렇게 하는 게 맞냐, 이제 이런 주장이 있을 수가 있고요.
음, 또 뭐 인격까지 생각해 주나요?
<laughs> 우리나라가 원래 또 범죄자 인권을 또 확실히 보장해 주는 나라잖아요.
네네네네.
피해자 인권은 별로 관심 없는데 범죄자 인권을 보호해 주는 나라니까.
<laughs>
어, 또 하나의 문제는 뭐냐면은 지금 서울을 기준으로 초중고 어린이집 유치원 수가 약 팔천 개예요.
네.
그래서 산술적으로 계산하면은 평균 간격이 삼백 미터예요.
와. 예.
그러면은 제시카법이 만약 적용되는 고위험 성범죄자는 서울에서 못 사는 거죠.
저 산, 산 위로 올라가야지.
아니, 서울에 살 데가 없는 거죠.
<laughs> 그래요?
예, 서울에 살 데가 없는 거고.
예, 예.
그래서 이 법에 회, 그 지금 문제를 제기한 사람들이 뭐냐면 왜 범죄자들을 다 지방으로 보내냐. 결국 지방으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 이, 네.
아, 서울은 다 다닥다닥 붙어 있어서.
예, 오, 학교 다 고려하면 오백 미터를 제한이 있기 때문에 지방으로 이전되면은 지방이 범죄자들이 몰려들면 어떡하냐.
예, 예, 예. 음.
지방의 치안은 무시하는 거냐. 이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어, 아, 또 그런 일들이 있을 수가 있네요.
네.
서울에서 살 수 없으니까.
네. 그런데 이제 이런 시각들이 있고, 이제 긍정적인 취지는 뭐냐면은 당연히 국민들이 불안하잖아요. 저, 뭐 저도 당장 딸이 둘이 있지 않습니까?
예.
뭐 딸 가진 부모들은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이 성범죄자가, 제가 또 대전에서 성범죄 사건을 하-, 가장 많이 해본 사람 중에 하나인데, 뭐 피고인 측도 하고 피해자 측도 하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요? 어,
이게 충동이 쉽게 안 없어져요. 한번 깜빵 갔다 와 온다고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아, 그 거의 이제 약간 병적인 그런 거라는 거죠?
거의 재범이에요, 거의. 그죠? 이거는 왜 우리가 서, 성적 충동이 문제이기 때문에 뭐 교도소에서 일 년 갔다 온다 하면 아, 완전히 새 사람이 이거하고는 아무 현실적으로 관련이 없는 거예요.
중독, 중독성이 있는 거지? 그렇죠. 절대로 나는 성범죄를 이제 일으키지 말아야지 이게 아니라 또 순간적으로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냥 좀 우발적으로 막 또 그렇게 된다는 말씀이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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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뭐 취지나 필요성에 대해서는 공감을 하는 거고요. 지금 이제 법무부 얘기는 뭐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성범죄자를 대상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고위험의 성범죄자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추산해보니까 연간 오십 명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좀, 예, 그럼 위험성, 좀 악성. 아, 네.
이제 출소자 중에서, 출소자 중에서 지금 고르는 거니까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실제적으로 엄청나게 많은 성범죄자에 대해서 뭐 권리를 침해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근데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또 이렇게 저같이 쪽에 대해서 조금 문외한 같은 경우는 고위험군, 물론 이제 재범, 삼범 뭐 이렇게 해서 여러 번의 그 뭐 전과가 있다면은 그렇지만 한 번인데도 불구하고 좀 약간 좀 심하게 그 문제를 일으킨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지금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그 전자장치 부착 등에 관한 법률이 있어요.
예, 예, 예.
우리 알잖아요. 전자장치 부착.
예, 예, 예.
그 법을 개정해서 주거지 제한을 두겠다는 것인데, 이거를 지금 법무부가 예를 들어 이제 이런 사건 범죄자한테 재판을 할 거 아닙니까?
음.
그럼 검사가 청구를 하는 거예요. 사람을 봐가면서 청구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미 검사가 한번 걸르는 거죠. 아, 얘는 고, 예, 그럼 걸르면은
어, 고위험군이다. 아니다. 한 번에 아주 단순한 실수였다. 이런 정도는?
예, 검사가 청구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청구를 했다 하더라도 판사가 또 한번 거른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중, 이중의 안전 시스템이 있는 거예요.
어, 예, 예, 예.
그냥 검사가 청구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검사가 청구하면은 일단은 판사가 진짜 대상이 되는지를 보고 판단하기 때문에 이렇게 뭐 잘못 이렇게 남용되고 할 위험은 별로 없어 보이고요.
예, 예. 네네네. 어. 자, 제시카법이 이제 미국에서부터 시작이 되긴 했는데 또 다른 나라에서도 좀 뭐 이렇게 어느 정도 진행이 된 나라들이 있는지.
네네. 네. 네네. 네네.
예, 예.
독일에서도 이제 그 재범 우려가 있는 성범죄자들은 이제 출소 이후에 보호시설에 이제 수용해가지고 여기는 뭐 기간 제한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주기적으로 심사를 하는 거죠. 그 뭐든지 항상 봐서 그렇죠.
어, 그분들을 관리를 하는군요, 거기는.
이제 해가지고 그 풀어줘도 되는지를 정기적으로 심사하게 돼 있죠. 독일 같은 경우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 아, 보호시설에서?
네네네.
어, 그러면은 그 성범죄자는 출소 이후에도 보호시설에서 또 살면서 거기에서,
그러니까 여기, 여기서도 여기서도 모든 성범죄자가 아니고 뭐 우리나라처럼 이제 네, 고위험군인 것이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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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위험군.
네.
야. 자, 우리 이렇게 봤을 때 그러면 한국형 제시카법 과연 어떻게 보시나요? 우리 조성천 변호사님은 필요하다 안 하다, 아니면 혹시 그 마-, 만들어지더라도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면 좋겠다라는 거 뭐 요새 잘 맞추시더라고요.
네네.
뭐 이렇게 얘기하는 대로 막 이어져.
네네. 이정학 징역, 징역형 나온 거 봤죠? 네. 그 일단은 오월에 법, 법무부가 제출을 한다고 하니까 일단 국회에 이제 뭐 발의가 돼서 이제 국회에서 심사를 할 건데 어, 과연 쉽게 통과될 수 있을지는 이제 약간 고려를 해봐야 돼요.
네.
왜냐면은 취지야 취지야 좋지만은 뭐 제가 그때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는 법을 너무 쉽게 통과시키는 경향이 있잖아요. 이렇게 막 예, 뭐 정쟁 정 정쟁으로 싸우다가 여야 원내대표 만나서 뭐 어, 제시카법하고 몇 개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그건 바람직하지 않고 이것도 당연히 필요는 한데 이제 뭐 공청회랄까 국민 여론조사 이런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모았다가 막 한 백 명, 백 몇 개씩 한꺼번에 막 통과도 돼요. 네.
아까 말한 대로 이제 지방 주민들이 어, 왜 어?
예, 예, 예.
이런 범죄자들을 지방으로 떠미냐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니까 여론조사도 해야 되고 그런 이제 절차를 거쳐서 뭐 빨리 통과시키는 게 능사는 아닌 것 같고요.
음. 네네네.
또 국민적 네네네 일단 뭐 그런 과정 전문가 토론회 이런 과정을 다 거쳐야 되겠죠.
좀 더 구체적으로. 예, 예. 음.
어,
자, 오늘 우리 한국형 제시카법에 대해서, 어, 한번 이야기를 나누어 봤는데, 또 이렇게 두 따님을 키우고 있는 우리 대전 최고의 미남 변호사로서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하시죠.
네네 네. 네. 그 한국형 제시카법 이제 논의를 거쳐서 이제 통과시킬지 여부를 결정하면 될 것 같고요. 요거에 그치는 게 문제가 아니고 성범죄자에 대한 형량이 우리나라 약해요. 뭐 아시는 분 보겠지만 미국은 막 백몇 년 형을 백년 백 년 이렇게 해요.
어, 예.
근데 우리나라는 제 경험상 이제 초범인 경우에는 좀 뭐 심한 범죄를 저질렀어도 한 삼, 사 년 있다 나오거든요.
네. 음, 삼, 사 년이요?
그러니까 형, 네.
아니, 성범죄, 성범죄 관련된 변호를 여러 번 맡았다고 했으니까, 뭐 피의자든 피해자든 다 떠나서 피의자 최고형 받는 거를 몇 년, 몇 년까지 보셨어요?
뭐 사람 죽이거나 하잖아. 네. 최고의 아니 그러니까 이제 뭐 대부분 십 년은 넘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대한민국은
왜냐하면 또 이제 합의 또 합의도 하고 하니까. 네.
어,
예. 그리, 아니 우리나라는 사형도 집행유예를 해주고 그런 경우도 있는데요. 뭐 성범죄를 <laughs> 뭐 그거는 어, 그러니까 형량을 좀 강화시킬 필요가 있고, 지금 제가 이제 요 말씀 드리려고 그러는데 성충동 약물 치료법이 있어요.
예.
대부분 모르세요.
어, 옛날, 옛날 거세 느낌인데?
우리나라 우리나라 이런 법 화학적 거세라고 그러죠.
아, 그죠?
네네네. 그 물리적 거세는 이제 남성의 이제 성기를 제거하는 게 물리적 거세고, 옛날 내시처럼 <laughs> 이거는 이제 화학적 거세예요.
예. 어, 예, 예.
이렇게 성충동 약물 치료법이 이미 있는데 대부분이 모르시잖아요.
예. 네네.
그러니까 판사도 잘 안 해요, 이걸.
음,
왜냐면 사회적 인식이 잘 없으니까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 지금 이미 법이 제정돼 있는데 요, 요 성충동 약물 치료,
네. 화학적 거세 방식을 좀 많이 활용을 하면 좋겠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그 만약에 출소하잖아요. 출소하기 두 달 전에 약을 주입하는 거예요. 어떤 약이냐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을 그 비, 비, 억제시키는 그 주사를 해가지고, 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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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상태로 내보내는 거죠.
음, 억제시켜, 억제시키는, 어, 성충동이 안 일어나게끔.
딴 생각 못하게.
예.
그런데 이제 이게, 아니, 근데 이거는 주사를 안 놓으면은 다시 원래로 돌아와요.
어우, 슬프다.
그러니까 이거는 위헌 소지가 없는 거죠.
예.
예를 들어 한 번 맞으면은 <laughs> 영원히 뭐 성적 충동이 안 든다고 하면은 문제가 있는 건데, 이거는 맞다가 안 맞으면은 다시 원래로 돌아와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한시적 잠정적으로 하는 조치이기 때문에 뭐 의미가 있어 보이는데, 생각보다 이걸 판사들이, 물론 검사가 청구를 안 하니까 판사가 안 하는 것도 있는데, 일단은 잘 활성화가 안 돼 있는데, 요 이미 있는 제도를 활성화시키면 이건 효과가 있을 것 같거든요.
음, 예.
어, 그리고 지금 뭐 제가 경험적으로 피해자들 많이 변호하다 보면은 진짜 십삼 세 미만 어린애들 대상으로 성인들이 지금 말도 안 되는 그 극악무도한 범행을 저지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많이 있나요?
그리고 애들이 잘 속잖아요.
그렇죠.
애들이 순진하니까.
아이들이. 예.
그러니까 뭐 영화에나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뭐 이렇게 어 빵 사줄까 해서 이게 영화에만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성범죄자들에 대해서 진짜 처벌을 강화하고 사회 안전망을 강화할 필요가 있겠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음, 나쁜 사람들 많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예, 예. 예.
네.
네, 오늘 조성천 변호사님과 함께 한국형 제시카법을 만드는 과연 고위험 성범죄자로부터 국민을 보호할 수 있을지 한번 속속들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새롭고 알찬 이슈로 여러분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함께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슈 파이터!